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대표입니다. 전기 공부를 처음 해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하시게 되었다면 아마 대부분의 분들은 학습 목표가 단기적으로 자격증일 확률이 높습니다. 물론 이제 실무에 계신 분들도 본격적으로 내가 전기를 좀 한번 잘 배워봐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은 그 현장에 맞는 OJT라든지 아니면은 향상 교육을 통해서 본인이 습득하고자 하는 지식들, 그리고 회사에서 필요한 지식들만 우리가 취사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만약에 어떤 것부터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아니면은 전기를 내가 처음 공부하게 되는데 나는 단기적으로 학습 목표를 무엇에 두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마 자격증 취득을 먼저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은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 좋을까요? 자격증 응시 요건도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처음 도전하실 때는 저는 늘 말씀드리는 것이 기초부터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실제로 다산에듀에서 전기기능사, 그리고 전기기사, 전기기능장 모두 다 강의를 해봤고 하고 있습니다. 이 단계를 쭉 봤을 때 현재 제가 하고 있는 강의는 전기기능사와 전기기능장인데요. 제가 가장 초급 강의를 놓지 않는 이유들이 있어요. 왜 이 강의를 놓지 않느냐면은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가장 흥미롭게 전기를 시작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전기를 공부할 때 나는 기사 응시 자격이 되니까 기사부터 보지 뭐, 혹은 나는 어떻게 기능사 이 초급부터 해, 조금 어려운 것부터 시작을 하고 싶어 라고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죠. 아예 우리가 지식을 완전히 밑으로, 자존심을 밑으로, 그 다음에 내 능력을 냉철하게 판단을 해서 우리가 새로운 지식, 모르는 지식부터 한번 공부를 해본다고 한번 해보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회계를 배운다고 하면은 바로 회계사를 준비할 수 있는 수준은 안 될 겁니다. 예를 들어 대차대조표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손해가 무엇인지, 영업이익이 무엇인지, 그런 단계부터 하나씩 올라가야 되겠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만약에 제가 자동차 정비 같은 걸 배운다고 하게 되면은 처음부터 제가 어떻게 기능장을 도전하겠습니까? 당연히 저는 자동차 정비에 대해서 아는 지식이 일반 상식선에 불과하기 때문에 저는 엔진의 구조라든지 사용되는 용어들부터 먼저 이렇게 배우게 될 거예요. 한 단계씩 배우게 되는 이유는 기초 토양이 튼튼한 우리가 학습적 근간을 이루었을 때 그 위에다가 여러 가지 응용 학문들을 쌓을 수 있는 것이죠. 저는 이제 수영을 원래 할 줄 알았습니다. 원래 할 줄 알았다는 얘기는 제가 필드에서 배운 거죠. 막 배운 거죠.
저는 그렇게 수영을 배웠고, 저희 집사람 같은 경우에는 수영장에서 수영을 이제 배운 경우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둘이 딱 수영장을 갔는데 집사람이 수영하는 것을 보니까 제가 옆에서 보니까 웃음이 나더라고요. 발차기 같은 거 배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발차기를 이렇게 보조기구를 잡고 발차기를 막 하는 것을 무려 일주일 이상을 하더라고요. 저는 그때 이제 막 이렇게 수영을 하죠. 근데 그 기초부터 배운 거를 다음 주에는 뭐 배웠어? 물어보니까 이제 오늘은 숨 쉬는 걸 배웠대요. 음파, 음파 하고 숨 쉬는 거를. 저는 이제 물론 계속하죠. 근데 발차기도 옆에서 보기에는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아 보이고, 숨쉬기도 난이도가 높지 않아 보이고, 그 다음 주는 뭐 배웠어? 라고 하면 이제 팔 돌리기를 배웠다고 하고. 그런데 여러분 지금 딱 그 상황에서 보기면은 제가 훨씬 더 수영을 잘할 것 같지만 이것이 한 달, 두 달 지났을 때는 기본기를 충분히 갖춘 사람을 절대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제가 져요. 수영 대결을 하게 되면은. 자, 그런 것들은 무엇이냐면은 우리가 어떤 새로운 지식을 맞이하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것을 배우게 될 때 그 근간이 약하게 되면은 우리가 모래성을 쌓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저는 기사를 공부하던 기능장을 공부하던 기능사를 공부하던 어떤 자격증을 공부할 때는 무조건 기본을 튼튼하게 한 상태에서 응용학문을 올리기를 바래요. 왜냐하면 또 최근에 출제되는 문제들이 그런 경향들의 문제를 요구하고 있고, 자격증을 딴 이후에도 우리가 불필요한 학습을 반복하지 않으려면 여러분께서 처음 걸어가실 때 그 단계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역시 여러분께 기능사와 기능장 강의를 하게 되면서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려요. 공부를 할 때 가급적이면 기초를 단단하게 하십시오. 지금 배우는 이런 이론, 학문들이 아무런 쓸모가 없는 것처럼 보여도 그것은 일부 사람들의 생각입니다. 여러분, 전기공학과 다니는 사람, 모든 사람들은 우리나라에서 전기공학과, 전기전자를 배웠다라고 하게 되면 필수로 들어가는 것이 회로이론 같은 학문입니다. 회로이론에 여러 가지 막 많이 나오죠. 렌츠 법칙, 패러데이 법칙, 플레밍이라든지 비오사바르 이런 것들 많이 나오게 되잖아요. 그런데 그런 것들을 왜 우리가 우리의 선배 기술자들이 후배에게 꼭 알려줘야 되는 필수 과목으로 넣었을까요? 또 왜 그 필수 과목 안에 반드시 들어가야 되는 그런 학문이 되었을까요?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되면 그런 것들이 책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자, 이건 뭐죠? 이거는 전선입니다. 전선. 이 전선은 안에가 구리로 되어 있죠. 안에 구리가 바로 도체 역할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예전에 실습 같은 걸 하거나 아니면 기업체 강의 같은 걸 할 때 보면은 여러분 이 전선을 구부릴 때, 작업할 때 이렇게 구부리는 것이 좋을까요? 아니면은 이렇게 딱 각지게 이렇게 딱 반듯하게 각지게 하는 것이 좋을까요? 이 왼쪽은 약간 구부린 거고요. 스무스하게 구부렸다고 하죠. 그렇죠? 이 오른쪽은 각지게 구부린 거죠. 어떤 것이 더 좋을까요? 이야기하게 되면은 심지어 학생들을 가르치는 선생님들 혹은 교수들조차 이렇게 각지는 게 좋습니다 라고 말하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왜요? 그럼 제가 이제 물어보죠. 왜요? 물어볼 때 대답하시는 것들이 각진 게 예뻐 보이잖아요. 예뻐 보이니까 당연히 반듯반듯하게 각지게 해야죠. 우리 이제 기능사나 기능장 가르치시는 분들 중에서도 안에 막 피스를 박아놓고 탁탁탁탁 끝에 박아놓고 여기다 각지게 이렇게 작업을 하십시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각지는 게 왜요? 이쁘잖아요. 이쁘다고요? 이쁘다고요? 전기를 하는데 단지 이쁘다는 이유로 그렇게 한다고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전기 작업을 할 때는 3대 우선 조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로 안전이고요. 두 번째는 동작, 세 번째가 바로 미관입니다. 안전이 미관이나 동작보다 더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야, 그거 왜 이렇게 볼품없게 만들었어? 그거 모양이 좀 안 좋지 않아? 왜 그러냐면요, 이게 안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야, 그거 만든 게 조금 좀 동작이 좀 이상할 것 같지 않아? 그렇게 하면은 왜요? 그게 더 안전하기 때문에 그래요. 안전이 가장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작업하는 건요, 단지 미관일 뿐입니다. 이렇게 작업하는 거는요, 더 안전하죠. 실제로 우리가 구리선 같은 것을 만약에 이렇게 구부리게 되면은요, 이 구리가 동그란한 원형 형태이기 때문에 구부릴 때 외력이 가해지고요, 기계적 변형이 생기게 됩니다. 급격하게 구부릴 때는요, 구부러지는 단면적이 더 홀쭉해지게 돼요. 단면적이 홀쭉해지게 된다는 건 우리 회로이론에서 배웠죠. 어떻게 하죠? 전선의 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R은 rho A분의 L. 그러니까 전기의 저항은 고유 저항에 비례하고 길이에 비례하고 단면적에 반비례한다. 단면적이 작아지게 되면 저항이 더 증가하겠죠. 전기 저항이 증가하게 되면은 허용 전류도 더 그 전선의 특정 부위에서 약해지겠죠. 허용 전류가 약해지게 되면은 반드시 열을 동반하게 되어 있죠. 줄의 법칙 생각나십니까? H는 0.24 I제곱 RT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저항이 클수록 어떻게 돼요? 열이 더 많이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반드시 나중에는 그 부분에 스트레스가 쌓여서 전기적 이상이 발생되게 되는 거예요. 어디서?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에서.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우리가 현장 어디를 가더라도 전선을 급격하게 구부리시면 안 됩니다. 전선의 일정한 곡률을 가지고 전선을 부드럽게 가공하십시오, 혹은 배치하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누군가 물어보게 되는 거죠. 왜요?
그냥요. 그게 뭐 원래 우리 선배들이 그렇게 하던 거니까요. 아니면은 그냥 시키는 대로 하세요. 이렇게만 대답할 건가요, 우리가? 아니죠. 반드시 공학적인 이유가 있어야 되는 거죠. 전기에서 업무를 지시할 때는요, 둘 중에 하나예요. 첫 번째는 공학적인 이유이거나 혹은 법규나 아니면은 작업 지시서가 그렇게 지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우리가 아무런 근간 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공학적인 이유에 대해서 당연하다거나 혹은 내려오는 그런 선례라고 해서 지시하게 되는 것은 그건 올바른 우리가 학습의 자세, 기술자의 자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게 될 때 어떤 것들을 우리가 먼저 해야 될까, 아니면은 어떤 것들을 내가 빨리 학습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사실 조금 뒤로 하시고 먼저 기초부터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전기를 정말 처음 배웠다. 전기를 내가 정말 처음 공부하게 되는데 내가 하나도 모른다, 뭐 전류, 저항 하나도 모르는데 나는 기사 자격증을 따야 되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예를 들어 저희 다산에듀 같은 경우에는 전기기능사 다 무료 동영상으로 다 돼 있어요. 유튜브 같은 데 다 돼 있습니다. 전기기능사를 꼭 따시라는 게 아니에요. 따지 않아도 좋은데 전기기능사에 있는 이론을 한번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기기능사 이론은 여러분들이 전기를 처음 배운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학습자의 눈높이에 맞게끔 강의가 설계되고 그 다음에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크게 부담 없이 올 수 있어요. 그런데 내가 전기에 대해서 잘 모르고 용어도 잘 모르는데 기사 자격을 따고 싶어서 처음부터 기사 강의를 보시게 되면요, 어려워요. 당연히 어렵죠. 그러니까 여러분 이상한 게 아니에요. 당연히 어렵죠. 왜 어렵냐? 내가 이런 용어, 리액턴스라든지 임피던스라든지 캐패시턴스라고 하는 용어의 정의부터 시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 용어가 내가 처음 들어보는 건데 당연히 어떻게 그것을 응용할 수 있는 자격시험에 응시하는 것이 가능하겠습니까? 따라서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에는 꼭 앞 단계부터 순차적으로 가시고 그 앞 단계에서 어느 정도 선수학습을 하셨다면은 그 다음에 이어지는 후행학습으로 넘어가시기를 바랄게요. 절대 공부할 때 우리가 내려놔야 될 거는요, 바로 첫 번째, 자존심입니다. 두 번째, 바로 자만심이에요. 자존심이랑 자만심이랑 두 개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공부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자세로 우리가 인식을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내가 공부를 하는데 내가 이만큼 많이 알고 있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이게 누구랑 대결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국가기술 자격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와 대결해서 싸워서 이겨서 쟁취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의 절대 수준만 올리게 된다면 그러면은 자격증을 시험을 통과해서 그 다음에 자격을 취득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들이 누구와의 싸움에서 빨리 이겨야 된다면 우리가 속성으로 가거나 아니면은 이기는 변칙 기술을 배울 수 있지만 여러분들이 스스로의 학습 능력을 올려서 스스로의 그 뭐죠? 직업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업무 능력을 올려서 자격을 얻기를 원한다면은 앞에 내가 잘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 부끄러워할 필요도 없습니다. 왜요? 모르니까 공부하죠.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이제 메일 보내시는 분들 중에 그런 분들이 계세요.
땡땡땡 전병칠 원장님, 제가 정말 이거 부끄러운데 제가 질문 하나 해도 될까요? 제가 너무 이런 질문을 하는 게 부끄러운데 좀 제가 질문 좀 하나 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부끄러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왜요? 아니, 모르니까 질문을 하는 거죠. <laughs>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 모르니까 질문을 하는 거죠. 모르니까 질문을 하게 되는 거고, 모르니까 물어보게 되는 거고, 모르니까 책을 사게 된 거고, 모르니까 영상을 듣게 된 거지. 다 알고 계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영상을 볼 이유가 뭐가 있겠습니까? 책을 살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저는 학습자들이 당연히 모르다라고 생각을 하고 저에게 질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당연히 제가 응답해 드려야 되는, 또 저에게는 그런 의무가 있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공부를 하실 때 모르는 것은 부끄러운 게 아니다. 모를 수 있다. 저도 당연히 새로운 학문, 저도 역시 또 전기에서도 모르는 것도 많이 있죠. 저도 새로운 학문을 하게 될 때는 모르게 되는 거고, 모르는 것을 배우게 될 때는 저도 다시 처음부터 원론부터 이렇게 공부를 하게 됩니다. 저도 새로운 것들을 공부를 많이 하거든요. 새로운 거 공부할 때는 당연히 가장 쉬운 책부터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가장 쉬운 책이 가장 접근하기 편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 것들로 공부하게 되면 나중에 응용할 때, 아, 그런 것들이 있었구나. 경제학을 배우게 될 때는 우리가 경제학 원론을 배워야, 아, 이게 바로 수요 공급의 원리구나. 아, 이런 것들을 알아야, 아, 더 어려운 우리가 학문에 이제 접근할 때 쉽게 쉽게 접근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또 그렇게 배운 사람에게는 포스라고 하는 것이 느껴지게 됩니다. 여러분 공부하실 때 어려운 것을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전기 공부가 그렇게 쉬운 공부는 아니죠. 호락호락한 공부도 아닙니다. 근데 기억하셔야 될 게, 만약에 지금 대학을 다니는 혹은 대학을 전기공학과로 다녔던 분들은 앞에 그런 교육의 경험들, 과거 교육의 경험들이 머리나 몸에 남아있기 때문에 다시 책을 펴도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어요. 한 번에 이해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고 사회생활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다른 전공, 다른 학문을 하다가 전기를 공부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쉽게 이 내용들이 다가온다고 하면은 그거는 100% 저는 거짓말이라고 봅니다. 절대 쉽지가 않습니다. 어려워요. 어려워요. 어려운데 여러분들이 재밌게 공부할 수 있는 방법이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전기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늘 함께 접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몇 가지 용어가 어렵지 그 개념들만큼은 우리가 항상 접하던 그런 개념이라서 공부하실 때 어떻게 보면은 바로 또 응용이 가능한 그런 학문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제가 전기기능사 강의를 절대 놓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가급적 흥미를 많이 유발해서 더 높은 곳으로 가는 이 단계가 디딤돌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아주 좋고 아주 재밌는 것들이 가장 처음에 가장 어려운 분들에게 접근을 해야 된다고 봐요. 제가 만약에 시청에 가서 어떤 민원을 만약에 제기하거나 좀 궁금한 게 있을 때 창구로 가게 되면은 그 창구에서는 아주 지식이 높으신 분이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지 제가 두 번, 세 번 일하지 않고 그분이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라고 안내하면은 얼마나 그게 더 즐겁고 그 다음에 더 서로 효율적으로 일이 되겠습니까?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는 것들은 그렇지는 않죠. 가장 창구에는 솔직히 일단 좀 말단 직원들이 있는 경우가 많죠. 그러면은 제가 가서 물어봤을 때 잘 모르겠는데 어디로 가세요? 또 가기 물어보면 또 어디로 가세요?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그런 낭비도 되고 시간적 낭비도 되고 그 다음에 효율적이지도 않게 되는 일들이 또 반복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들이 전기를 공부하고자 처음 만약에 접근을 하셨다면은 저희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또 마련되어 있죠. 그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꼭 뭐 저희 사이트가 아니더라도 여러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흥미를 많이 느끼셨으면 좋을 것 같고, 그런 흥미를 기본으로 해서 더 탄탄한 이제 체력을 만드셔서 그 상위 자격증을 도전하시는 것이 저는 오랫동안 아주 기억에 남는 전기 공부를 할 수 있다고 봅니다. 보통 이제 전기 기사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은 제가 보기에는 선수학습 기간이 약 한 달 정도면은 기초 과정을 좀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달 정도 기초학습을 한 다음에 기사 본과로 들어가게 되면은 괜찮습니다. 할만해요. 근데 오히려 그 한 달의 시간이 아깝다라고 해서 바로 기사 본과로 가게 되면요, 본문 내용 뭔지 하나도 모릅니다. 몇 개는 알겠죠. 반복되는 똑같은 형식의 문제들은 알겠죠. 그런데 그 내용에 대해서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파악하기 어려우게 되면은 관연도 문제를 풀죠. 관연도 문제를 풀면은 또 알 것 같은데 점수는 거의 커트라인 나오죠. 커트라인 나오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집에서 맨날 보던 책 봐서 커트라인이 나오는 거예요. 시험장 가면 새로운 변형된 문제들이 출제되게 되면 또 떨어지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사이클을 계속 반복하게 되는 거예요. 기초 없어요. 정규반 힘들어요. 관연도 풀래요. 시험 떨어져요. 다시 가서 관연도 풀래요. 다시 시험 떨어져요. 다시 가서 관연도 풀래요. 이러면 계속 반복되는 것을 제가 실제로 4년, 5년 반복하시는 분들도 본 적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 연결되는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단 한 번만이라도, 단 한 달만이라도 앞에 기초 공부를 조금 하시고 그 다음에 정규반을 들으시면은 정규반에서 혹은 본과에서 아, 이게 이런 내용이었구나, 아, 이런 걸 이야기하는구나 라고 조금 더 마음속에, 머릿속에 와 닿을 거고요. 그 내용으로 관연도 문제를 보게 되면 아, 이런 게 이렇게 출제되는구나 라고 하면서 순환 구조가 제대로 이제 만들어질 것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공부에 왕도는 없다. 이게 우리가 수학의 정석이라는 책을 보게 되면은 그 책 첫 페이지에 딱 나와 있는 얘기죠. 그 이야기는 뭐냐면은 우리가 쉽고 빠른 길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바로 여기서 알려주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응용할 때 잔기술들이 있습니다. 저희도 뭐 자격증 강의를 하다 보면은 이렇게 찍는 겁니다 라고 찍는 방법도 말씀드리는데요. 그런 것들은 특이한 한두 문제에 해당될 뿐, 아니면은 특정한 그 기간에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에 해당될 뿐, 전체적으로 우리가 조금 더 넓게 보고 길게 본다면 그렇게 할 수 있는 요행을 바라는 기술들은 제한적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전기기술자가 되기로 다짐을 하셨다면 저는 기초부터 학습을 하시고 그 기초 근간을 통해서 앞으로 더 높게 그리고 더 멀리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제 이메일 이렇게 밑에다가 한번 써볼게요. 혹시 전기 공부하다가 궁금하시거나 어려운 일 있으시면은 저도 여러분들께 좋은 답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함께 갈 수 있는 동반자가 되도록 노력할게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